자, 가볼까? 이십일 년 삼월 고이, 지금 보면은 고이, 고이 건데, 고이 되면은 일 학년 전범이거든. 음, 그래서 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원이 좀 많아. 그때 가면은. 음. 일단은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게 세 개가 된다. 즉 원이 주어져 있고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A하고 B라고 한대. 그렇지? 중심은 A, 마이너스 A고 A가 양수니까 여기가 아마 A, 마이너스 A가 되고 아마 이 위에 X축이 있겠지. 이렇게 X축이. 그래서 만나는 점 A, B가 있다면, 그렇지? 여기 A하고 B, A하고 B가 있어. 이럴 때 점 P가 돌아다니는데 원 위에 있는 점 P가 넓이가 같아지도록 하는 세 개가 된대. 일단은 넓이가 같아지려면 우리가 같은 에이비라고 하는 변을 끼고 있을 때 삼각형에 대해서 넓이가 같아지려면 높이가 일치해야 되잖아. 그러면 높이가 위로 이렇게랑 이렇게랑 이런 건 다 넓이 같지. 근데 얘가 위, 위에만 있느냐? 밑에도 있잖아. 밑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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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을 거야. 그치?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아무 생각 없으면 예를 들어서 높이 같은 점이 요 점이 있다. 이거랑 높이가 같은 평행선상에서 이렇게 위에 이렇게 두 개 생기지. 그럼 두 개 생기면 밑에도 두 개 생기겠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그럼 일반적으로는 네 개가 생긴다. 그러면 세 개가 생기려면 뭐가 돼야 돼? 얘네하고 얘네가 붙어야겠지. 또는 얘네하고 얘네가 붙어야겠지. 근데 밑에 쪽이 맞지? 우리가 여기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얘가 X축이고 얘랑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두, 여기가 한 개 생겨, 두 개 생기려면 맞지? 길이가 이만큼일 거고 이 넓이를 위에서 나니까 이게 벗어나지. 그래서 위에가 아마 한 개일 거고 위에가 이렇게 아마 한 개가 될 거고 밑에가 요거랑 똑같은, 맞지? 요 높이랑 똑같은 길이를 갖는 밑에를 그으면 되겠지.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내려갈지 약간 의문이지. 어느 정도 내려갈까? 라는 생각을 해야 돼. 맞지? 그럼 일단은 해야 되는 게 반지름이나 넓이 이런 거 정보 아직 하나도 안 썼잖아. 반지름이 삼 에이야. 요만큼이 삼 에이지. 요만큼이 삼 에이고, 아, 맞지? 반지름이 삼 에이이고 A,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우리 이게 X축이잖아. 맞지? 그럼 요만큼이 A라는 거지. 맞지? 아, 피타고라스 쓸 수 있지. 삼, 사분 구에서 A 빼버리면 얼마? 이 루트 이 에이지. 여기도 이 루트 이 에이지. 됐어? 어, 그러면 그 넓이가 지금 팔 루트 이라잖아. 우리는 밑변 얼마? 밑변, 밑변, 밑변. 밑변 얼마? 사 루트. 맞지? 사 루트. 어. 맞지? 그래서 밑변 사 루트 이 에이에다가 높이는, 맞지? 높이는 이게 삼 에이잖아. 이거 삼 에이고 여기 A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이 에이겠지.
맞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게 얼마? 팔 루트 이라는 거지. 컷, 컷 얼마 하면은 사 루트 이에이랑 a가 얼마? a는 이가 되겠네. 지금 a 제곱이 이가 되네. a. 따라서 얼마? a는 양수니까 루트 이가 되겠지. 맞지? a가 루트. a가 루트 이네. 그럼 이제 밑으로 a만큼 이 말은 어, 맞지? 예, 어, 루트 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지금은 이에이만큼 가지고 있지. 그러면 밑으로 이에이만큼 내려가야 돼. 맞지? 밑으로 이에이. 그러면 위에 이에이면 밑으로 이에이인데 여기가 a잖아. 그럼 여기서 a만큼 더 내려가겠지. 맞지? a만큼 더 내려가서 여기에서 맞지? 그림은 뭐 좀 그럴 수 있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맞지? 만든 거랑 이렇게 만든 삼각형의 넓이가 세 개가 모두 다 일치해야지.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여기가 A고 우리는 얼마만큼 요만큼이 지금 내려가야 되는 게 이에이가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가 A만큼 내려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위로 A, 밑으로 A니까 이 사각형이 원을 내접하지. 어디? 가운데 선 지름을 기준으로 위아래가 대칭이지. 그래서 여기 수직인 거지. 여기 전부 모두. 이렇게. 됐어. 이제 뭐 할 거냐면 이걸 통해서 전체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고. 전체 넓이. 전체 넓이 이제 전체 넓이. 자, 우리는 뭐가 돼? 자, 이제 할 거는 전체 넓이. 피원, 피투, 피쓰리. 여기가 얼마? 피원, 피투, 맞지? 피쓰리 이렇게 되겠지? 전체 넓이는. 그래서 생각해보면 피원, 피투, 피쓰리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해자. 높이. 높이는 눈에 뭐야? 높이. 보이잖아. 얘, 얘, 얘. 맞지? 따라서 우리는 높이. 맞지? 높이라고 하는 건 얼마? 사에이라고. 그럼 밑변. 요 길이 알아? 알아? 얘잖아요. 왜? 가운데 선 기준으로 아까 했지. 위아래 대칭이라고. 왜? 중심은 중심을 위로 A, 아래로 A잖아. 그럼 위아래 대칭이겠지. 사각형이. 어디? 이렇게. 됐어. 그래서 위에 게 그대로 내려오지. 여기 이제 요 길이랑 대칭일 거니까 요 길이랑 같다는 거야. 따라서 밑변 얼마? 사 루트 이에이. 따라서 사 루트 이에이 곱하기 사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 맞지? 그게 삼각형의 넓이일 거고 그 넓이가 얼마? 넓이를 S라고 할 때 S를 구하라고 하네. 맞지? 그럼 얼마? 사, 사, 십육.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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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팔. 팔 루트 이의 A의 제곱. A의 제곱은 얼마? 이, 이, 팔, 십육 루트 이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렵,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아까 그래서 일부러 제일 처음에 어려웠던 거야. 이 정도는 할만한데? 그림도 깔끔하게 나오고 그러지 않아? 그림도 깔끔하게 나오고 풀이도 엄청 길지도 않고.